현재 삼성전자는 2024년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에서 19%의 점유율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. 출처, 카운터포인트 리서치. 하지만 경쟁이 치열한 스마트폰 시장에서 1위를 유지하고 더욱 확고히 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노력이 필요합니다. 1. 기술 혁신 지속. 폴더블폰, 롤러블폰 등 혁신적인 폼 팩터 개발 및 완성도 향상, 카메라, 디스플레이, 배터리 등 핵심 부품 기술력 강화, 인공지능 AI 및 증강현실 AR 등 미래기술 선점 및 융합, 새로운 사용자 경험 UX 및 인터페이스 개발. 2. 다양한 라인업 강화. 프리미엄 라인 갤럭시 S, Z 시리즈의 혁신성과 브랜드 이미지 강화, 중저가 라인 갤럭시 A, M 시리즈의 가격 경쟁력 및 성능 향상, 특정 시장, 예, 인도, 맞춤형 모델 출시 및 현지화 전략 강화. 3. 마케팅 및 브랜드 전략 강화. 글로벌 시장 트렌드 및 소비자 니즈에 맞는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 수립, 스포츠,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분야와의 협업을 통한 브랜드 이미지 제고, 온라인 및 오프라인 판매 채널 강화 및 소비자 접근성 확대. 4. 고객 중심 경영. 소비자 피드백 적극 수용 및 제품 개발 및 개선에 반영, 신속하고 효율적인 고객 서비스 시스템 구축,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및 사후 지원 강화. 5. 부품 공급망 및 생산 효율성 강화. 안정적인 부품 공급망 확보 및 원가 경쟁력 강화, 생산 공정 효율성 증대 및 품질 관리 강화, 친환경적인 생산 방식 도입 및 ESG 경영 강화. 요약하자면 삼성전자는 지속적인 기술 혁신, 다양한 라인업 강화, 효과적인 마케팅, 고객 중심 경영, 그리고 효율적인 생산 관리를 통해 세계 시장 1위를 더욱 굳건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.